자, 그럼 여기서 나눠지도록 하시죠.
너무 빠르긴 해.
내려가시죠.
어, 네, 내려, 내려갑시다, 우리.
네. 네.
네.
오.
테란전?
오, 그 정도구나.
네.
좀 빡세긴 해. 맞아. 근데 민철이는 잘 이기던데?
근데 빡세요. 나는 근데 테란들이 할 줄, 아직 그 할 줄을 몰라서 그래요. 약간 뭔가.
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만 하면 그냥 이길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던데.
오. 일부러 말 안 해주는 거야?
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대회 때 하려고 숨기는 것 같기도 하고.
숨겼네.
그러게 대회 때 하겠네. 민철이 삼 테란 주잖아.
음. 저기 아예 그냥 입구 쪽에 한 다음에 저기다가 서플 같은 것도 짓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피 없는 거.
어? 나이스!
그치?
나이스!
와,
와, 근데 이 새끼?
존나 좋은데?
와, 개 비호감이다.
이러고 센터팩 저거 날리면은 이제 어떡해?
링 다 빠졌잖아요. 이럼 개 좋잖아. 드론 찍었잖아, 저거.
그러게, 개 말린다.
아,
저거 또 나갔는데.
와.
저거 이거 어떻게 이겨? 링발 안 한 거 같... 아, 근데
와,
와, 진짜 살기 싫은
가스가,
나이스!
상황인데 이거?
가스가, 아, 링발 했네?
어, 안 왔어.
이런 오버 없는데.
나이스, 없다.
두 방?
Try.
그렇지.
오케이.
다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저게 레오야 이제.
와.
와, 이거 cloaking 하나?
와!
어.
와, 씨.
오!
왜 이렇게 잘해? 게임 잘 되나 보다. 아, 게임 잘 되나 보다.
<laughs>
반응이 너무 빠른데?
나이스!
윤중이가 그런 것도 잘하지.
그래.
아니, 윤중이 형이 은근히 민철이 형 잘 잡던데.
아이씨! 내가 더 앞선단
그치, 뭐
그냥 그냥 잘해 윤중이 형.
마인드야.
어.
아, 내가 하필 근데 장윤철이라서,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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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형 이길만 하잖아요.
너희 또 그거는 잘하잖아.
그래. 그동안 열 판하면 한 판은 이기잖아.
어?
저거.
윤중이 형 화이팅!
이겨볼게. 음. 더 매프 출격.
이거 이겨주면 진짜 편한데.
이거 이기면
욕심인가?
어, 그렇긴 한데. 어.
욕심이긴 한데 그래도 뭐 가능성 없진 않잖아요.
어, 사나? 아, 근데 한 대 맞으면 가긴
어?
드라군 마중 나왔어, 마중 나왔어.
하는데.
아, 야야야야.
아!
와.
어, 우리도 잡아요.
우리 잡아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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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뭐해?
야, 자꾸 빼야지, 야!
아, 뭐야?
야, 뭐해?
때려.
아,
쉴드 다
아, 이러면은 피
뭐해?
까졌네.
깎인다.
뭐해?
아,
와, 피 다 까졌다.
아니,
아, 너무 많이 깎였다.
아.
뭐 하는 거야? 아.
이거는 괜찮아. 이건 줘도 돼.
하긴
어, 이건 줘도 돼.
민철이가 긍정적인데?
아, 근데 이거는 억까 안 해요, 저. 어.
어, 뭐야.
<laughs>
억까 안 합니다.
안 돼?
우리 리버 셔틀 와봐. 셔틀 리버 와봐,
그치?
아니, 셔틀 리버 올
지금.
오, 야, 움직임 좋아.
때까지 버텨보던가.
셔틀 보면은 이길 수 있긴 한데. 아.
아, 성컨으로 안 돼.
아, 야, 야, 야.
아, 아, 아.
아, 상대 드라가 너무 잘 때린다.
아, 컨이. 아, 야, 빼야 돼, 빼야 돼.
리버.
드라수가 딸리지.
아, 야, 야, 리버 위치가.
아, 제발.
아니야, 우리 왜 이렇게 리버가 멀어?
아, 아, 우리는 우리는 왜 다 맞고 상대를 안 맞냐.
오.
오케이. 아.
아. 아, 저 원리버
아니, 리버를 왜.
아, 형이 아.
아,
그래. 아. 그렇게 생각하자.
질 거잖아.
아, 그 기, 아, 기대감 언덕 잡고 이렇게 하냐. 가 그지.
지지를 치자.
오늘 우리 팀 팀원들 잘해주네. 우리 팀 팀이 좋네.
<laughs> 팀이 좋잖아.
팀이 좋잖아.
잘하네.
나 그거 봤는데 기석이가 변현제 팀에 일 때는 진짜 한 판도 못 이기나.
현재 팀일 때?
그래요?
변현제 팀
맞아. 근데 그때 맨날 나도 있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 세트! 일 세트 승리!
오케이, 저 위너스 갔다잉?
이렇게 나이스 위너스 가자.
일 대 영으로. 오케이.
고마워 기석아.
아, 아직 아직 시- 안 끝났어요, 윤중이 형. 쉬운 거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먹은 거 아니야? 계산하자 얘들아.
네.
선입금.
<laughs>
우리 김민철이 있는데 씨.
일 승만 하자.
형 킥백 킥백 개념 알죠 형?
기성이 형.
상대 삼 컴 째면은 그냥 바로 사백 째고 그거 알지?
어 방금 말해줘서 고맙다. 해보자.
그래도.
아 근데 이러면 본진 본진으로 가잖아 이러면.
아 근데 왜?
아,
아,
아니 근데 그니까 진짜 왜 미네랄 잖아.
아, 앞마당.
아 진짜.
아, 한마당 안, 안 털려도 될 건데, 아.
아니, 왜, 왜 털려주는 거야? 안 털릴걸. 어.
그걸로 뭐 한다고 저거 달려.
탱크 못 딸 거 하잖아. 말 제거하고 탱크 딸 거야?
어? 탱크 땄다.
탱크 딸 거야?
어?
탱크 딸 거야?
탱크는 잡았다.
어?
어?
이걸로 소소한 이득 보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
근데 드라 다 띄워봐 그러면 지금.
어, 저 탱크 한 방.
어, 저 잡으면 안
뭐라도
탱크 한 방.
돼? 형 잡으면 안 돼 저거?
뭐라도 뭐라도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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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깼다.
백, 백, 백.
깼고.
왜 그래, 왜 그래?
어, 형 드라.
어, 야, 이거 오버 아니야?
어?
어? 잡은 거 같은데?
어? 둘 다 잡겠다.
아 밑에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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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제 아래 걸 못 잡겠다.
못 땄어.
아.
근데 barrack 깨 그럼 barrack. 아, 어?
빼야지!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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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오버잖아. 삼탱크 나오는데 이제?
야, 야, 몇 조를 하는 거야?
어?
아 야. 어
이게 뭐야?
예?
굳이?
그래도 올라가줬다. 어 그래도 때려봐 때려봐.
아, 마이, 아, 어,
아.
아 마인 저기 왜 있냐.
아.
아.
아, 굳이 이거를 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왜 변내기 스타일로 해, 갑자기?
라는 거야, 근데 저런 거를?
아니 왜?
아니, 형, 근데 당연히 이거를 올 수
아니 아니
아니
있겠다라는
형, 아, 아니 형,
아.
생각을.
아니 형, 아, 아니 아니 왜?
아니, 뭐 보는 거야? 얘 왜, 왜, 왜 리버 가지고 그러고 있어?
아니, 아니, probe가 전멸, 아니, probe가 전멸했는데.
아니 이걸로 뭘 끝내잖아 게임 형. 아.
어떻게 이거 이거 끝났는데 게임이.
그러고 십팔 킬 당했어.
아 리버 아야 진짜 멀테다.
리버도 주고?
아,
아 멀테가 안 돼. 씨.
와. 아.
아 이게, 아,
아, 근데 내가 앞에서 나갔어야 되나 보다. 아, 맵이 존나 길어가지고.
오케이.
맨이랑 윤중이.
오케이, 오케이.
윤중아 잘할 수 있어?
윤중이 형! 저 믿어요, 형, 제발!
자신 있게 해.
자신 있게 해.
한번 해줘요.
한 번만요, 형. 아, 윤중이 형, 저 존경할게요. 그, 한 번만요.
아, 제발 한번 이겨줘, 윤중이 형.
한 번만. 아, 씨발, 제발. 제발, 윤중이 형, 나 진짜.
아, 존나 떨리네. 아, 씨. 아.
아, 어떤 구도가 나와야 이길 수 있을까?
그러게요. 어떤 구도가 나와야 될까?
아,
원개 더블? 모르겠다. 아, 나 떨린다, 진짜.
빌드 먹었으면 좋겠다.
제발, 윤중이 형.
나 한 번만 해줘라, 진짜, 형. 한 번만 미안해, 진짜.
후. 어, 저 도매는 본진 구, 구 서치까지 했어. 우리 못 서치.
와, 안전빵.
진짜 안전하게 한다.
어.
도매는 안찐마야.
아니, 안진마야? 어, 안진마야, 뭐야.
일단 심리적으로는, 심리적으로 우리가 좋아, 그래도.
음.
상대가 생각이 많아, 지금.
야, 그래도, 그래도 서치 가긴 하네.
딱 이때 가면 이제 질러 뜨기 전엔 본진 들어가지는 것 같은데.
음.
꼭. 우리 일단 십사 질, 저기도 십사 질. 똑같긴 하다.
아, 저기 너무 가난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two pylon 지어지는 것도 차이 나고 돈 차이 좀 날 것 같은데?
그냥 오십 원, 오십 원 차이가 나, 그냥.
와, 차이 난다. 확실히 차이 난다.
오십 원 차이.
probe도 살짝 차이 나.
음. 그냥 오십 원 차이가 다, 지금.
뭐야.
아, 형 이상한 짓 하지 마, 이상한 짓 하지 마.
어. 뺑뺑이 돌려, 뺑뺑이 돌려, 뺑뺑이.
오케이, 한 방.
도멘이 요새 다크 많이 하긴 하던데.
아, 떨린다 씨.
윤중이 형 도맨 상대로 자신 있잖아 그냥.
빼자.
오케이.
다크야?
아, 다크.
그래도 우리는
와, 다크다.
우리 일단 삼 pylon 지었고
도크다, 도크.
제발 로봇만 해줘봐.
로보 해줘.
도크, 도크다 제발.
아, 좀 잡아봐.
어, probe가, probe가.
잡아봐 좀.
아, 근데 이 probe 움직임 때문에 배제할
아 잡았어 잡.
어, 죽였다, 그래도.
것 같아.
잡았어 그래도.
아, 이 probe 움직임 때문에 다크 배제할 것 같은데.
근데 오히려 저것 때문에 다크 더 생각하지 않나?
음.
로보해 그냥 이 양반아.
로보 해줘요 제발. 가스 조절 안
어, 지으러 간다.
어, 로보 같, 로보
한다.
지으러 간다. 지으러 간다.
같은데?
로보다. 로 이건 로보잖아. 무조건 로보잖아.
로보다, 로보다.
로보 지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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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일단
후. 후.
아 근데 probe는 왜, 왜 뺐어?
다행이야.
저걸로 움직임 좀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윤중이 그런 거 몰라.
야 그럼 그냥 뭐 보지 말고 옵드라 해 그냥.
괜찮아.
일단 옵삼겟은 아니고, 옵삼겟은 아니야,
옵삼계 가자. 윤철이 빌드.
아 옵삼계다.
일단.
아니 뭐 원개 온멀티 같은 거 훨씬 좋지 않나 이게?
그래?
훨씬 좋지 않아요?
진짜 개맞춤으로 셔틀 옴리버 가자.
<laughs>
<laughs>
셔틀 옴리버는 할 일이 없.
아, 근데 도멘이 다크 진짜 비중이 높긴 해.
어.
생각할 수 있어.
음.
생각만 해 제발. 옵저 바로 가.
아 이거 이거는 two gate 안 올려서 셔틀 리버는 절대 아니고 일단 옵저버 무조건 가지 이거.
음,
응.
그러게.
일단 옵저버긴 해.
음.
옴리버 멀티 뭐 아니면 뭐.
상대 one gate dark 멀티네.
옵저버 옵저버 옵저버. 오 오 오.
아, 무조건 옵저버야 무조건 옵저버.
오케이 오케이.
아, 옵저버하고 멀티네. 어, 괜찮은데? 째?
이러면은
어, 이러면 괜찮은데?
이거, 이거 우리, 우리 째는 거거든.
괜찮아 보이긴 한다.
아 근데 괜히 저 probe 들어가서 넥 타이밍 보고 헷갈려하는 거 아니겠지?
어, 이거 우리 많이 쬐는데?
아니야. 드라 사업이 안 된 거 알잖아.
아니, 그래도 옵저버는 찍어. 어차피 옵저버는 찍어.
근데 오히려 난 알 것 같은데 다크를?
사실 이 정도면 알만 이, 이 멀티 타이밍이 말이 안
응, 드라 하나
그러니까 뭔가
되잖아.
그럼 내 지어 왜 안 지어?
지어.
자기보다 빠르잖아.
그러니까 원개 로보 멀티인데
그리고 들어가 두 개, 저게 세 개째였잖아.
어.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돼. 이거 옵저버 생각해야 돼.
말이 안 되지. 원개 멀티라고 생각하면 진짜 뭐 안 된다.
투업까지 해도 돼 이거는.
probe도 그래 사업 안 돼 있잖아.
어?
드라 땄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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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이러면 다 큰 거 알잖아.
아니 뭔가 이상하잖아 윤중아.
말이 안 된다.
형, 형 뛰면 안 돼.
그냥 빼, 빼, 빼는 게 안 나을까?
빼줘 형, 형, 형 빼줘.
형, 형
아,
아 드라 뛰면 안
제발.
몰라요?
돼요.
형 제발. 다 큰데?
빼줘 빼줘.
다 큰데?
다크잖아.
다 크자. 다 크자.
오케이.
어?
알아.
어, 떨어졌다,
오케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빼, 빼, 야 빼라고!
떨어졌다. 오, 맞고.
아 이걸로 오히려 압박하려고 했던
어? 이게 맞나?
오, 아빠.
거네.
오, 이게 어?
압박 주고 옵저버로 이거 수동 막는 느낌인가?
어. 어, 노사업이 아니네?
오.
이게 맞는데?
야, 옵저버 어디가, 옵저버 어디가?
아, 옵저버 어디가?
옵저, 옵저, 투업, 투업 찍었잖아.
아니 투업 찍었겠지.
찍었겠지. 생각 있었으면은.
어?
어? 캐논 다 깰 수, 다, 캐논 다 깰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빼야 돼, 이제. 이제 빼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옵저버 돌아왔어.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오케이. 투다 나왔고 오케이.
하다.
나이스.
오케이. 상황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아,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리버 하네.
아니 좋으면 좋지 나쁠 건 없어 보이는데?
그렇지, 나쁠 건 없지 이게.
음.
아, 왜?
하나 하나.
어,
아!
어 뭐야?
아,
아, 욕심내지 마 이씨 진짜.
아, 아, 왜?
드라 살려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욕심내?
드라 살려줘 형 이거.
제발. 쭉쭉쭉.
하나만 살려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움직이면 좋은데?
앞마당 돌려 앞마당.
아, 형,
야야야!
제발.
아, 뭐해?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형.
아, 쓸데없는 거 하지
아, 칭찬하면 안 돼.
아, 잔바리 컨트롤 하지 마 진짜.
말고.
잘하는 거 해. 잘하는 거 좀 제발 진짜.
그래.
아, 템 나왔는데. 아, 리버컨 이거 잘해.
인구수는 상대가 포토 지은 만큼 앞서는 것 같긴 한데 본진
캐논 박는다.
뭔가 애매하네.
probe도 적고. 근데 probe 차이가 좀 나나?
아, 지금 아, 셔틀?
인구수 차이는 어때요?
인구는 많이 앞서.
어때요? 저,
십,
오십오 대 사십사.
저쪽 이제 이십사. <gasps>
십이 정
리버가 벌써 나와가지고 우리가.
저희 저쪽은 이제 사백이요. 우리는.
근데 이거 공격적으로 하면 안 되더만.
음. 딱.
근데 이게 템이라서 리버컨 잘해야 되는데.
이거 몰래멀티인가?
어?
설마. 야야, 옵저버 잡히는 거 아니지? 어. 뭐야 저 다크. 한 방인가? 아.
아.
안에
아, 우리 뽕백이야?
약간 반올인식으로 하나?
그러게 일꾼 안 찍네.
어. 아.
아, 안 될 것 같은데 템이 있어서.
그러니까
아, 안 돼. 이런
템 있잖아.
불안한데.
게.
불안하다 형.
아, 이런 게 지는 것 같은데.
아, 왜 이런 판단하지? 왜 굳이?
스톰 세 방?
형 다크 제발 앞마당 형. 앞마당 형 제발.
어, 형, 형, 형.
뭐해?
아, 형.
어.
어, 봤어, 봤어.
아, probe. 아, 쉬고 있는 것도 뭔가 또 올려고.
아, 본진 들어온다, 야.
아, 형 진짜 이런 거에 당하지 마.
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근데 이러면서 정말 리버까지 신경 써야 돼가지고.
아, 다크 살려보내네 저거.
리버컨 한다고.
아, 근데 상대 사업 들어가면 안 되지 않아?
어, 그래도 틈 잡았어.
오, 나이스 테마.
아니야, 사업 돼 있어.
그러니까 상대, 상대. 사업 들어라.
사업, 어, 어, 맞아, 맞아.
아, 병력도 이제 적은데, 우리가?
아, 근데 이거 올인, 올인 치는 게 맞아 이게?
빼야 돼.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상대 안 받아가스 안 먹히는 거 봐가지고 너무 편할 것 같아.
어.
왜 이렇게 해? 굳이?
아.
하여튼 죽겠다. 아,
아, 쟤도 죽었다. 아.
오! 데미지는 잘
아.
아.
넣었어!
그래도, 그래도 잘 지킨 것 같긴 한데.
데미지는 진짜 잘 넣었다.
아, 빼야지, 빼야지.
근데 이제 다음 우리 뭐 셔틀 리버 때 해야 되는 건가?
어, 넥스트가 없잖아, 우리. 뭐야.
저거 스톰 두 방짜리인데. 그래도.
아, 일곱
아, 일곱 시
몰래 멀티.
시도 잘하는데?
내까지 떴는데 상대?
하...
아, 윤중형 형을 잡밥을 알고 있잖아요. 형이 아까 당했잖아.
빼, 그냥 드랍 빼. 빼야 돼.
빼 빼봐 좀. 아니 빼봐 좀.
아,
진짜 뭐해 형.
아, 저 밖에 다크가 빠져 있어가지고.
아.
아, 몰몰 서치 안 하냐 또 이번 판도?
아니 좀 지켜주러 오던가. 몰몰 서치도 안 할 거지. 아까 한다 그랬는데. 또 몰몰, 또 몰몰 서치, 또 몰몰 또 당하네.
해 제발 좀 진짜로 해.
와, 근데 오히려 몰몰이 좋은 것 같아.
제발 해라.
우리 뽕이니까.
어.
상황만 놓고 보면 저게 오히려 다행일 수도?
어.
근데 이런 게 다, 다 통하나?
응.
이게 근데 템이 이게 있는데 통하는 건가요?
아니 그 말이 안 되는 걸 왜
그러니까 안
그니까.
계속 하려고 그런 거 안 시켜 진짜.
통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오히려 통하는 그런 거 안 되나?
아니 속셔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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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속출라도 돼야 되지 않아?
근데 드라 차이는 좀 나긴 해.
상대가 좀 많이 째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너무 편해 상대가.
삼 렉을 지었으니까 삼 렉을 상대가 지은 거니까.
근데 이거 안 통하면은 뭐 져야지.
삼 샷, 아니 사, 네 방인데 템.
야야야.
아.
아, 다리를 잡히네.
아 여기 정면으로 가면 안 돼.
아.
네 방? 어, 템드라 까줘.
어 템
어?
어?
들어가는데?
저거 많아 많은 건데?
오케이. 이러면 두 방밖에 없는데 상태? 야, 셔틀 어디가?
해보던가.
셔틀 이거 어디 가게? 속업 돼?
속셔야?
어? 아 옆에서?
어, 알고 있네. 따당.
오케이, 그래도 많이 때렸어. 가봐 가봐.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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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왔잖아.
아, 근데 템 두 마리 또 나왔네.
어, 상대도 쫄려서 뺀다, 셔틀.
그러게.
아, 근데 이게 되나? 이게 되는 건가?
아, 이거, 어, 이거 원리버로 해야 되잖아요.
아니 하나씩 찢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하나씩 찢
원리버로 해야 되잖아.
찢지는데?
아, 셔틀. 아.
아.
아, 그냥 막
드라마 드라마 피하면. 아니야 아니야, 한 방 있어.
근데 스톰 두 방 더 있어요.
아니 그래도 많잖아. 아!
아, 그만 맞아봐.
아, 왜 컨을 안 해?
아, 그만 맞아봐.
아, 야 무빙이 없냐?
안 해.
그래도 안 되나 물량으로?
진짜 형.
또 있어?
물량으로!
스톰 더 없긴 해.
어, 잠깐만. 그럼 밀만한 거 아니야? 후속 들어오면?
근데, 근데 나오기 전, 스톰 저기 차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 얼마 안 남았.
아, 캐논, 캐논 없이 싸워주잖아, 상대가. 어?
잠깐만.
이긴 거 아니야?
어? 될 거 같은데?
어?
아, 후속 돌아오면 이겼잖아.
된 거 같은데?
아, 근데 스톰, 스톰 탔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 잠깐만.
좀만 제발 피해봐.
아.
제발 제발 컷만 컷만!
펼쳐봐, 좀만. 어, 잡았어.
펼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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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봐.
됐다!
어, 나이스.
형, 뛰어.
잡았다.
잡았다!
형, 뛰어.
이겼다!
형, 컨 해봐, 컨 해봐, 컨 해봐.
꺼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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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봐.
된 거.
정신!
어, 이긴 거 같은데?
꺼내봐.
이긴 거잖아!
아, 이거 앞마당, 앞마당 별로 다 와봐요, 빨리!
드랍 해봐, 드랍 해봐.
셔틀 리버도 나왔다!
다 땡겨, 다 땡겨,
아, 이겼잖아!
드랍 쳐, 드랍 쳐.
왜? 아닌가?
다 땡겨.
캐논 좀, 캐논 좀.
아니, 후속, 후속 땡겨, 형!
다 땡겨, 이
빨리 후속 와봐.
셔틀 리버 나왔잖아.
씨가 이겼다.
야, 야, 속전했다. 내가 이겼다!
이겼다.
점중이의 선물?
아, 이겼는데?
이겼다! 아, 저 투리버야, 우리 투리버야!
점중이의 선물?
투리버야, 투리버!
윤중이 추석 선물 줘요, 제발.
형, 위로, 위로 살짝 빼고, 위로 살짝 빼고.
예, 위로 잘 빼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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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고.
그렇지.
어, 이제
나 이겼다!
점중이의 선물!
윤중이야, 선물 주는 거야?
이겼다, 이겼다!
어? 어?
가자, 윤중이
와, 이겼다!
정신!
형.
안 돼요.
점중이 고마워.
아, 근데 형 마당 버린다면 일곱 시야. 아, 몰라도 이기겠지?
아, 이 그러겠지?
아, 이제 일곱 시 몰라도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는?
로보도 잡는데? 아니 그니까 무대뽀로 한 게 좋았다.
어, 무대본 거야 진짜로?
와.
이겨준다고? 점신 너가?
이겠는데?
진짜 점신 이걸 이겨줘?
야, 로보 다 깨. 로보 일단 다 깨. 일단 다 깨봐. 다 깨봐 그냥.
아, 이랬는데 몰몰 서치 안 하는 건
아, 이제는 못, 못 지지. 어.
어.
진짜.
다 깨봐 제발.
그래.
다 깨.
아,
일단
이거는 근데 몰만
일곱
다 깨.
서치할 만해.
시 드라 보내, 일곱 시 드라 보냈어.
아, 그거는 아, 그건 아니야.
아, 아니구나.
다 깨, 다 깨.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겼잖아. 가만히 있어.
형, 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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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들어가지 마라.
서치 서치할 만하지 않나?
들어가지 마.
들어가다 셔틀 리버 잡히지 마라.
어. 어, 들어가지 마. 그냥 이제 몰래말 <laughs> 테크해.
그래, 형.
어, 하나 간다.
아, 보낸다, 보낸다, 드라 보낸다, 드라 보낸다.
아,
점중이가 선물 준다.
어, 봤다, 봤다, 봤다. 정신.
아, 이거 상대 옵저버 없어. 우리 옵저버 다 보고 있어. 개편해.
아, 근데 실어 나르는 거 모르는데?
아, 근데 실험하는 거 상관없잖아, 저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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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곱 시 가.
아, 형 일곱 시 왜 안 가?
들어가네.
아,
아, 야, 야!
뭐해?
뭐야?
몰래 정찰하라고, 씨.
아, 제발 일곱 시 서치 좀 해, 형.
진짜. 아, 몸을 정찰하라고. 아이.
윤중이 형 서치 좀 해봐.
어, 실어 나르는 건 봤어, 일단.
나는 거 봤고. 아, 저거 때문에 우리 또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아, 제발.
아, 나
아, 뭐해?
아, 드라 반응 왜 안 해?
형 뭐해?
아, 형, 제발.
형 빼봐,
아니,
아.
드랍 빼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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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돈을
뭐하냐고! 컨을 왜 안 하냐고!
아, 드라를 왜 줘, 형?
주냐고.
아니, 아직 끝난 거 아니라고.
아,
아.
아, 뭔가 자만하는 것 같은데.
아, 왜 그래? 아, 진짜 일곱 시 모르면 몰라, 이거, 게임.
아, 일... 아니 앞마당 다시 지을 거 아니야.
아, 일곱 시 제발.
야, 야, two reaver 잘해야 돼.
어?
아, 맞아, 그게?
아, 왜, 뭐해?
아, 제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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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아니, 왜 two reaver를
아, 너무 아까운데.
뭐하냐?
아.
야, 야, 드라 땡겨!
아니,
아니, 아.
아, 잠깐만, 야.
일곱 시
아, 잠깐만.
불안한데, 왜 일곱 시 진짜?
아, 상대 저 셔틀 와가지고 templar 대박 나면은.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아, 이제 왔다.
아니, 아, 일곱 시 이제 본다.
아, 좀 빨리 좀
아.
근데 지금이라도 보면 이길 것 같은데?
보지.
어, 봤다, 봤다, 봤다.
지금 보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어차피 이거 본진 probe 옮겼어.
아, dragoon 형, dragoon 낑긴다.
본진 probe 옮겼어.
아, dragoon 낑기는데, 아.
아.
야, 본진 투드라 있어, 본진 투드라, 본진 투드라, 윤중아 반응!
제발. 본진 투다, 투다, 반응, 반응, 제발.
윤중이 형, 앞마당 probe라도, 앞마당 probe 옮겨봐.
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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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당.
앞마당 probe 형 반응 좀 해봐.
아니, 반응 좀 해봐!
제발. 마당 probe, 마당 probe, 제발.
그렇지.
아.
어, 반응했어, 반응했어. 어, 이,
그렇지.
어, 셔틀 잡아.
이 정도면 괜찮아.
셔틀 잡아, 셔틀 잡아!
셔틀 잡아, 빨리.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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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데미지 up 됐나?
우리 두시 있잖아.
damage up도 됐.
어, 데미지 됐어, 데미지 됐어.
그래, 우리 삼백이야.
이대로 그냥 일곱 시 꽂아!
일곱 시로 가자.
투 셔틀만, 아니, 셔틀, 아니, 그래. 병력 다
아, 좀
아니, 정,
같이 가자.
갈무리 좀 제발 해봐.
정면은 들어가고 막 일곱 시 같은 데만 그냥 셔틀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다 같이, 다 같이 가자.
아, 내 일곱 시 리버만 가는 거 불안하냐.
아, 갈무리 좀 해봐.
그러니까, 하나만 가면 나 불안해.
아, 드라 다 가면 안 돼, 세 시 것도?
아니, 왜, 네가 포토도 있는데 왜 네가 그러고 있어? 어, 나뉘었다. 어, 먼저 자리 잡으면?
근데 상대는 지금 우리 병력 움직임을 모르긴 해.
아, 제발, 제발, 셔틀.
어, 어디가 셔틀 어디가 형?
아니, 어디가?
앞마당을 가는데?
뭐야?
엄마당을 왜 가?
형, 거기 왜 가는 거야?
드라는 빼!
가서 뭐해?
앞마당 넥서스가.
두시 드라 잘 세워놨고. 앞마당 뭐야?
옵저버로 다 보고, 아니 안 돌리고 있는 거 보고 있는데 왜 가?
뭐해, 뭐해? 야, 셔틀 뭐해?
형 셔틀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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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면상 뭐야?
아, 뭐해?
형, 뭐해? 아,
야, 뭐해, 얘,
아니,
뭐하냐고.
얘, 얘.
뭐해? 아, 갑자기 왜 그래?
형 일곱 시 dragoon 살려 살려.
아, 형 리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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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해!
아씨
아, 형 왜
두 마리 잡혔어?
진짜.
그래? 아니, 갑자기 왜 그래?
한 마리 한 마리밖에
야야야, 왜 정신이 나갔어 갑자기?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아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
뭐 보는 거야 얘 갑자기?
뭐 하냐고.
아, 왜, 나 뭐해, 형.
뭐해, 진짜로.
정신 차려.
아니 얘 진짜 정신이 나갔어.
정신만 차리면 이기는데 왜 그래?
그래도 일곱 시 다 땡겼다.
정신만 차리면 이기는 게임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일곱 시 잘 펼쳐야 돼.
펼치기, 펼치기, 펼치기.
어, 된 거 같은데?
아, 아.
아 어떻게
됐다 됐다.
된 거 같긴 하다.
어,
된 거 같긴 하네.
된 거 같긴 해. 된 거 같긴 해.
된 거 같긴 해.
된 거 같은데?
된 거 같긴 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불안 불안하지?
아, 불안해, 불안해.
아,
아니 아니야, 된 거 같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아,
아, 씨. 아, 구라치지 마. 이거 상대 마지막 빵러시 온다, 형. 정면 시야가 없어, 근데.
제발, 제발. 빨리, 드랍 펼쳐, 드랍 펼쳐.
에이, 템 저거 두 개 가지고 오는 거 세 개?
아니, 갑자기 셔틀 리버 공중 폭사하고.
아, 그래도 이길 것 같아. 이거 진짜로 이겼어. 이젠 진짜 이겼어.
아니 근데 드라스차가 뭐 워낙 많고 인구수도 많으니까 된 거 같긴 한데.
어, 진짜 이기긴 했어.
언덕, 언덕.
아, 된 거 같다. 된 거 같다.
언덕 잡아, 언덕 잡아.
근데 셔틀 왜 가만히 있어 제발.
아, 그냥 셔틀 리버. 아, 잠깐 존나 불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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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형 제발. 형 제발.
아!
아, 아, 아.
아, 안 죽었다.
어!
그래, 다행이다.
와!
씨발, 저거 잡혔으면 진짜.
아.
내려놔, 그냥 내려놔. 셔틀 도망가.
와, two reaver에서 잡혔으면 좆됐어, 우리.
어, 투리버스. 와, 와, 잡혔으면 진짜.
아,
와.
어.
얘 왜 이렇게 게임을 예술로 하냐.
진짜, 씨.
진짜 불안하게 하냐 이게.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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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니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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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빼,
들어.
혼자 그냥.
아니, 옵저버로 다 우리만 보고 있잖아.
드랍 빼, 드랍 빼. 어. 아, 가만히 있어. 멀티만 먹으면서 그냥 그러면 이겨.
그래, 상대 본진 말랐어. 우리도 템 갔네.
드랍 빼, 드랍 빼, 드랍 빼.
형, 칼가 갔어.
오케이, 드랍 빼, 드랍 빼. 오케이.
우리도 템 갔어.
어, 드라, 드라 잘 돌렸다.
어, 드랍 빼, 드랍 빼.
뺐다. 아, 아, 드라 좀 빼봐, 드라 좀 빼봐, 형.
몰라, 어, 멀티 먹.
형, 빼봐.
어.
유닛 하나하나 좀 맡겨봐.
아, 드랍 빼봐, 빼, 빼, 빼. 아, 제발 형, 진짜 부탁.
아, 좀 다크.
그러니까 열심히 좀 해봐. 거의 다 왔잖아.
다 왔어.
옵저, 옵저버 같은 것도 좀 뽑아줘. 오케이, 나왔고.
좀만, 좀만 집중해. 다 왔어요.
셔틀 하나 그냥 새거 하나 뽑으면 안 되나?
어, 우리 two dark 뽑은 거 뭐야?
불안한데.
피드백이야?
아, 이거 피드백 할 것 같아.
아, 맞아?
피드백에다가 질러 아까? 아, 그냥, 그냥, 그냥 뽑았네.
아, 그냥 다크?
그냥 뽑은 거야?
상대 옵저버가 좀 있긴 한데.
근데 옵저버 많아.
아홉 시엔 없다.
인구수 차이 많이 나요?
인구 차이 삼십.
삼십?
어, 백삼십오 대 백삼십오.
아, 근데 유리하긴 한데 뭔가 끝을 못 낼 것 같다. 템이 많아서.
아, 그러면 한 시를 먹든가.
그러니까.
아, 근데 길어지면 안 좋은 거 아니야, 템 때문에?
뭔가 상대, 아, 템 많은데?
아, 템 존나 많은데.
우리는 근데, 우리는 아칸이라서 이거 무조건 가야 돼.
많아, 존나?
어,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어, 이제 아, 킹칸이다, 킹칸이다.
아, 근데 민수가 근데
아, 맵이 수비하기가
만화업 돼 있어요, 상대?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좋은 맵이어서, 와, 템이
근데 템이 개 많긴 하다.
아, 너무 많은데?
진짜 미쳤는데.
아니, 민수가 수비 진짜 최적화 맵이긴 해.
아, 근데 여기를 못 들어가.
그러니까.
너무 좁아. 여기는 너무 좁아. 안 돼. 여기 templar한테 그냥 죽음, 죽음이야. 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여기 밑으로 가야죠. 어쩔 수 없지.
사넥 피면서 하면 안 되나?
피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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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근데 움직임으로 안 돼요.
아.
좁아서.
가는 거 좀 불안한데?
존나 진짜 너무 불안한데요? 안돼 안돼 한 대 맞고 빼.
아니야, 아니야.
어, 한 대 맞고 빼야 돼. 아 그냥
아, 왠지,
수비하기가
사넥 피면 안
아,
너무 좋아.
되나? 아
템이 너무
셔틀,
이러면 뭐.
많아.
셔틀 어디 갔어? 셔틀? 투리버 셔틀. 아 여기 있구나.
셔틀 밑에 있어, 밑에.
아, 템이 너무 많다.
야, 야, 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드라도 안 돼.
아 뭐하냐고.
아니, 뭐하냐, 진짜. 아,
아 근데 삼렉 돌아가는데.
아, 큰일 났다.
진짜 이거 이상해지는데 이러면?
에그 깨고 밑에서 여기 꽂아야 돼.
빨피 셔틀, 빨피 셔틀 불안해.
야, 저 리버 뭐야?
리버 잡아야 돼, 리버 제발!
아, 안 돼.
아, 태, 아, 야, 야,
아.
어, 어, 어.
야!
어, 다행이다.
아!
아, 진짜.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아, 셔틀.
아니.
아니 사넥 먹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올인이 돼버린
아니, 멀티를 먹어야 돼.
아, 여기 가운데 길 지금 비었는데?
느낌이야.
아,
아 근데 아 안 돼. 아 인구수 차이는 많이 나는데.
그러게.
아, 이거 못 들어가, 진짜.
근데 어쩔 수 없어. 윤중이 이렇게 하는 거, 어, 그냥 한정몰파 한단 마인드야.
근데 양쪽으로 양쪽으로 간단 마인드야.
일, 일 업.
한번, 한번 잘 들어가 봐, 그러면.
그래.
아 템이 근데 너무 많아서 이거 되나?
진짜 무한이긴 한데, 제발. 붙어지면 질럿이. 템으로 좀 잡아봐!
템 잡았다.
그렇지!
템 여기서, 어, 저기 템 여기서 많이 쓴 것 같은데?
그렇지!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나이스! 된 거 같아!
된 거, 된 거 아닌가?
잡았다, 잡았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와, 리버 개쎄! 된 거 같은데?
어, 아까 될 때긴 해. 어, 된 거, 어, 된 거, 된 거
물량의 김윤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같은데? 된 거 같은데?
된 거 같은데?
어, 된 거 같은데?
언덕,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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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위로, 언더 위로,
된 거
어, 됐다, 됐다,
언더 위로.
아, 된 것 같은데,
같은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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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윤중이 형!
와!
진짜 된 거 같은데, 이번엔?
잠시, 잠시, 잠시.
혹시?
아,
이번엔 진짠데?
윤중의 선물, 윤중이 형.
이젠 된 것 같은데, 진짜?
진짜 됐어.
김윤중의 선물!
김윤중의 선물, 나이스.
판에 김윤중.
와, 윤중이 형 이제 해, 해주는구나, 와.
오, 윤중이 형, 진짜 형 사랑해.
와, 나, 나 큰 판 진짜 처음 먹어봐.
와, 이걸 해줘, 윤중이 형?
윤중이 형, 나 큰 판에.
와.
우와. 와이프도 포기했는데.
세탁은 스스로, 김윤중.
윤중이 형.
어, 죽어도 돼, 이거 셔틀 죽어도 돼.
어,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아.
다 왔.
자원 하나잖아, 이젠, 이젠 된 거 같은데.
와, 그래.
그냥, 그냥 이제 그냥 다, 뭐, 뭐, 택당만 찍으면 끝나.
점중 엔딩. 그래.
어택당만 찍으면 끝나.
리버스 점중 엔딩도 있어야지.
아, 이거를 해준다고, 윤중이 형이?
아.
아, 그니까.
나락전을 해줄 줄이야. 나 극락 불안했는데.
아, 진짜 푸푸라 다행이다.
인정.
나이스.
야, 영진이 all kill.
장현철 엔딩 났네.
아,
아.
이게 그런 징크스가 진짜 있다.
그러게, 와. <clears throat> 와, 김윤중.
와, 나이스, 윤중이 형, 진짜.
와, 근데 민철이는 진짜 다 먹는다.
아, 내가 기운이 좋네.
나, 나 민철이 팀 할 때만 먹고 나머진 다 못 먹어.
일,
아, 근데 민철이 형 팀이 진짜.
아, 내가, 요새 근데 잘 먹는다. 내가, 내가 기운이 근데 너무 좋다.
그니까. 그래, 김윤.
난 일, 일, 일
와.
와, 나이스.
인분밖에 못 했는데.
형실자.
야, 이겼다.
야.
나이다.
<laughs>
나이스!
와, 나이스!
와. 김윤중 미쳤다.
나이스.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윤중씨!
어, 형, 나이스!
와, 나이스 형.
나이스 정신!
윤중씨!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인터매프 해줄 때 해주는 남자.
와, 윤중이 형 해주는구나.
해줄 때 해주는 남자.
진짜 와, 진짜 해줄 때 해주네 이 양반.
와, 진짜
해줄 때 해준다.
야.
이렇게 큰 걸 먹다니.
해줄 때 해줘.
김윤중, 김윤중, 김윤중.
거래줘, 윤중이 형.
음.
윤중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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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중씨.
지렸다, 형.
와.
해줄 때 해준다. 아.
와, 진짜 개멋있다.
해주는구나,
야, 믿고
진짜
윤중이 형.
있었어.
쌌다, 쌌다.
나락전 걸렸을 때.
음.
아, 뭔가 다,
다크인 거 알고 초반에 그렇게 한 거지?
미쳤다, 미쳤다.
뭐, 뭐가, 뭐가.
맨 초반에 dragoon.
드라 뛴 거.
드라 뛴 거? 어, 다크인 거 같았어. 야, 그냥 다크를 할 것 같았어. probe 오래 살릴 때.
오.
야, 역시 달라.
음. 아, 근데 그 뒤에 너무 못해, 못해가지고, 아, 씨.
아니야, 형 잘했어요, 윤중이 형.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래, 잘했어, 윤중아.
아, 나 또 손이 너무, 손이 너무, 손을 너무 떨었다.
곧, 고점 뜬 거야.
와. I wanna be loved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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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use I wanna be loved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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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be loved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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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